아빠 조심해. 아빠.
소윤아, 기다려야 돼요.
우방찬차 우방찬차 하고 소윤이 안에 있을까?
어, 기다려, 거기서 소윤이.
애기들 차에 안 차고.
먼저? 어.
네.
머리 다시 해야겠다. <laughs> 아니.
봐봐, 이렇게 돼 있는 케이블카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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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블카 이러고 직선으로.
아. 이렇게 문 열려있나 보다. 그치?
응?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빠 손 꼭 잡아야 돼.
어.
다섯, 열.
와! 소윤 안녕 해줘. 안녕. 어디?
저기.
와!
바다도 있네.
어,
진짜 근데 다행이다. 아까 바람 많이 불어서 안 될 줄 알았는데. 그치?
응,
소윤아!
빨리 오기 잘했다. 안녕, 케이블카야. 우리는 가고 있단다. 다리 저기 한 바퀴 돈 거야.
소윤이 멍하고 있어.
엄마, 근데
응? 응. 소윤 가자. 오빠랑 먹어요.
저기 또 건물이 있잖아.
응.
거기.
소윤아!
새 무서웠어?
엄마, 저거 봐봐. 나 한국 보고 있어, 지금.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아우, 엄청 쬐끄만 보인다, 이누야. 그치?
어.
어, 무섭다. 어.
대박, 이거. 바다에 빠진 큰일 났다. 아, 이거 여기 바다가. 아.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이 아이는?
무슨 말이야? <laughs> 아, 바다에 빠지기 싫은. 맛있어?
근데 밥을 안 먹어서. 우와! 소윤아, 우와!
어, 서윤, 빨리 와. 빨리 와. 호떡은 없어요? 있어요?
어? 쏙쏙 쏙쏙.
또 하나 먹을까, 그러면?
소떡? 소떡, 소떡? 그래. 이누는 뭐 먹고 싶은데?
어, 나는 한번 보고 쏙쏙. 쏙쏙.
소떡, 소떡? 먹고 싶어?
아니요?
이노.
호떡, 호떡 하나랑요.
치즈볼?
이거 치즈볼 먹을까? 치즈볼 하나 주세요. 네. 네.
묻었어?
하나 먹방. 먹방이야? 선생님 집에 있는 인형 멍멍이랑 다르네. 움직이네. 아빠가 또 오면.
응? 나?
아니, 깨물어야지.
맛이 어때, 이노? 뭐? 그래도 유모차 타는 건 좋아해서 다행이야. 맘스터치도 있네. 이노 다이노코다.
짜잔, 나 샐러드 먹은다.
먹었어?
응.
오, 근데 이노 앉아서 먹어.
마스크 씌워.
어. 우와. 뭐야?
섞이시대.
어? 먹고 싶어?
아니, 섞이시대.
마린 알프 있고. 라쿤. 나 라쿤.
얘 인사해. 음료수 저기 있어. 돈 있어?
간지러워서.
어, 넣어봐.
물고기가 보이지? 물고기가 보이지?
비가 그칠 거라고 하지 않, <laughs> 하지 않았습니까?
우산 갖고 오기 잘했어.
뭐?
넌 날리.
추워, 이노?
어.
이노 추워?
어, 방금 버스 불러.
타고 싶어.
추워, 추워?
응.
가자. 바나나 먹을 거야. 거기, 거기, 거기.
아, 걸어.
거기. 어. 거기.
희망이다.
오늘 점심? 응.
어.
일단 이거 두 개 샀어. 가자. 애들 죽 살까?
민호가 미역국 먹고 싶대.
그래, 삶은 미역국 사. 어쩔 수 없어. 아, 이거, 이거. 이거 하나 살까?
빵층집? 일 층? 이 층 집이야?
응.
빵층집? 일 층? 일 층 집이야?
여기가 원래 백화점 건물이었대.
아, 그래?
근데 어, 수영장이다! 수영장이다!
가자. 내 옷 좀. 야. 기다려. 소인아, 이리 와. 들어오세요. 신발 벗고 들어오세요. 신발 벗어요. 신발 벗어, 내기. 아, 예뻐. 어, 조심해. 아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애기 이리 와. 신발 벗겨줘, 이놈아. 소인이 앉아.
거기 앉아. 앉아. 야. 왜 좋아? 행복해? 행복한 사람? 이 층 올라가 볼까? 이 층 올라가 보자. 기다려봐. 야옹이? 야옹이야? 소윤아, 일어나! 소윤이가 술래야. 아빠가 못 보게 해줘. 어디 숨지? 어디 숨을까? 소윤 야옹이! 어디 숨지?
소연이 빨리 내려가게.
아니, 밀면 안 돼. 이거 가만히 냅둬. 수현이 알아서. 밀면 실수, 실수해버리면.
어.
어, 나가, 이놈. 그대로 나가. 수현이도 나가.
수현이 나가자.
그대로 나가세요. 그렇지. 나가세요.
내가 튜브 해갖고 올까?
어?
내가 튜브 해가지고 올까?
음, 그냥 나가.
튜브는? 문 닫을까?
이누야!
<laughs> 소인아!
저기도 그런데? 이게 넘어가 버리면 못 간다, 이거.
빼자? 애기 빼자?
말로 하자면 아까 전 그건 노래. 어, 또 시작한다!
어. 나. 어?
아,
아, 이거 이쪽으로 해놔. 음, 맛있겠다. 아, 먹고 싶어. 나 물 좀 마셔.
진짜 맛있게 맛있겠다. 기가 막혀. 아빠가 한 번. 아빠.